테크업계와 주식시장의 뜨거운 테마 중에 하나가 양자 컴퓨터예요. 하지만 이게 정말 뭔지 어려운 게 양자 컴퓨터이고, 무엇보다 누구는 3년이면 상용화가 된다고 하고 누구는 30년은 걸릴 거다라고 하고, 그러면서 관련 기업들의 주가도 많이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양자 컴퓨터를 둘러싼 이런 논쟁은 왜 일어나고 뭐가 정말 중요하고 투자는 어떻게 접근하면 좋고 어떤 기업들이 뭘 하고 있는지 싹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일단 양자 컴퓨터가 뭔지 잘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상용화 논쟁과 투자 관련된 이야기를 먼저 하고 영상 마지막에 양자 컴퓨터가 뭔지도 설명을 해볼게요. 일단 양자 컴퓨터는 지금 개발 중인 속도가 엄청나게 빠른 미래 컴퓨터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돼요. 올해 초에 엔비디아의 젠슨 황과 메타의 마크 저커버그가 양자 컴퓨터가 제대로 활용되려면 20년은 걸릴 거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관련된 기업들 주가가 많이 떨어졌어요. 그러다 2월 초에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는